요한복음 1장 1절부터 5절까지 말씀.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두움에 비추되 어두움이 깨닫지 못하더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아멘. 우리 말씀을 통해서 태초의 말씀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태초의 말씀. 자, 사도 요한은 이 말씀을 태초부터 계셨던 말씀이다. 그렇게 해서 우리는 태초의 말씀으로 부를 수가 있습니다. 자, 하나님은 태초에 어떤 모습으로 존재하셨느냐? 말씀의 형태로 존재하셨다. 이렇게 사도 요한은 증거하고 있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사람처럼 또 어떤 사물처럼 보이는 형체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영으로 존재하시는데 그냥 또 영으로만 존재하면 그 사람이 하나님을 어떻게 알 수 있고 하나님을 어떻게 만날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은 영이시지만 처음 인류 역사에 우리에게 나타나실 때 어떤 모습으로 나타났느냐? 말씀의 형태로 나타나셨다. 이 말씀은 헬라어로 로고스라고 하는 건데 언어나 말 등을 가리키는 단어가 바로 이 로고스라고 하는 단어죠. 그래서 하나님은 최초에 이 말씀의 형태로 인류에게 역사하셨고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던 처음 그 첫 말씀이 뭡니까? 빛이 있으라 라고 하는 말씀이 첫 말씀이죠. 그래서 창세기 1장 3절 말씀 보면 빛이 있으라 이렇게 하나님이 명령하심에 빛이 있었고 그대로 열매를 맺게 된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죠. 이처럼 하나님은 말씀의 형태로 존재하셨고 말씀으로 모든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고 또 이 말씀을 글로 기록해서 사람들에게 전하는 가운데 당신을 계시하시고 우리에게 구속의 역사를 이끌어오는 그 모든 모습, 이것이 말씀으로 역사하신 하나님의 모습이라고 하는 거죠. 이 하나님의 말씀은 여러 형태로 또 나타나는데 첫 번째는 어떤 말씀이냐? 생명의 말씀이다. 이렇게 정의할 수가 있겠습니다. 생명의 말씀. 그러니까 빛이 있으라라고 했을 때 한편으로는 하나님이 빛을 창조하는 거지만 또 빛의 입장에서는 그 빛에게 하나님이 생명을 주어서 이 땅에 존재하게 하는 그 모든 사물과 또 짐승과 식물과 사람과 이 모든 존재하는 것에 생명의 근원이 하나님이고 그 모든 생명의 근원을 뭘 통해서 허락해 주셨느냐? 바로 말씀을 통해서 허락해 주셨다.
사도 요한은 요한일서 1장 1절과 2절 말씀 볼 때 이 말씀을 태초부터 있던 생명의 말씀이다 이렇게 정의하고 있죠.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주목하고 우리 손으로 만진 바라. 이것은 뭘 말씀하고 있어요? 지금 사도 요한이 목회하는 교인들에게 예수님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는데, 지금 여러분이 십자가에 못 박았던 그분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그분은 태초부터 있었던 생명의 말씀이다. 태초에 있었던 생명의 말씀, 눈에 보이지가 않고 또 우리가 귀로 들을 수가 없죠. 그런데 사도 요한은 예수님이 바로 태초부터 있던 생명의 말씀 그 자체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분을 통해서 직접 말씀을 들었고 그 말씀을 직접 눈으로 보았고 또 심지어 손으로 만진 거죠. 같이 예수님하고 다니면서 예수님이 피곤해서 야, 내가 너무 어깨가 아픈데 베드로야 나 어깨 좀 주물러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어깨 딱 주물르고 사도 요한은 아, 예수님 제가 팔을 좀 주물러 드릴게요. 그러니까 이처럼 예수님을 만나서 안마도 해드리고 같이 또 옆에 부축도 해드리고 직접 부대끼면서 먹기도 하고 함께 자기도 하고 길을 걸어가면서 여러 가지 수많은 일들을 했던 거죠. 그러니까 그때는 몰랐던 거예요, 사도 요한도. 아, 그냥 내가 훌륭한 스승님 만나서 성경을 배우고 이렇게 하나님의 일을 하나 보다. 근데 나중에 깨닫고 보니까 그 예수님이 어떤 분이었어요? 아, 그분이 태초부터 있던 분이고 생명으로 역사하신 말씀 그 자체였는데 우리가 몰랐구나. 깨닫고 보니까 얼마나 감격스러운 거예요. 왜? 태초부터 있던 생명의 말씀을 우리가 눈으로 보았고 그분을 통해서 직접 말씀을 들었고 우리 손으로 직접 만졌던 분이다. 그 사실을 일깨워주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생명이 나타내신 바 된지라. 하나님은 모든 존재의 근원이고 생명의 근원이죠. 우리가 존재할 수 있는 것, 우리의 생명의 근원, 태어난 것도 하나님의 은혜로, 또 살아가는 것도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살아가는 겁니다. 그 모든 존재와 생명의 근원이 바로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의 생명이 우리 속에 역사하셨는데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타나신 거다. 그래서 이 태초의 말씀은 곧 뭐냐? 생명의 말씀이다. 그 생명은 사도 요한에 의하면 영원한 생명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거하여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내신 바 된 자니라. 이게 요한일서 1장 1절에서 2절에 증거하고 있는 사도 요한의 말씀입니다. 한마디로 예수님은 태초부터 있던 생명의 말씀이고 그 생명이 우리에게 나타난 바 되신 그 열매가 바로 예수님이고, 그분은 영원한 생명일 뿐만 아니라 원래는 아버지와 함께 계셨던 분인데 이제 우리에게 나타내신 바 된 분이다. 이렇게 증거하고 있는 겁니다. 이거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구체적이고 실제적으로 사도 요한이 깨닫고 또 그것을 교인들에게 증거했는가, 이것을 알 수가 있죠. 우리가 흔히 공부를 굉장히 잘하고 모든 분야에 박식한 사람을 뭐라고 그러냐면은, 야, 저분은 걸어다니는 백과사전이야, 그렇게 얘기하죠. 뭐 물어보면은 모르는 게 없이 막힘이 없이 막 줄줄줄줄 나오는 거예요. 마치 백과사전 전체가 머릿속에 다 들어가 있는 것 같아. 아, 저분 봐, 걸어다니는 백과사전이야. 예수님은 뭡니까? 걸어다니는 말씀 자체이신 분이죠. 그 말씀이 바로 생명이고, 그 말씀이 바로 우리의 모든 존재의 근원이고, 그 말씀이 바로 매일매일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힘이 되고 근원이 된다고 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받는 말씀 또한 이 귀한 생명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이 생명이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이 되고 빛이 되어서 오늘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이 힘으로, 이 생명의 힘으로 오늘 하루도 강건하게 살아가는 모든 성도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이 태초의 말씀은 어떤 말씀이냐? 빛 되신 말씀이다. 빛 되신 말씀이다. 오늘 본문 1장 5절 말씀에 보면 우리가 저에게 듣고 너에게 전하는 소식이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요한일서 1장 5절에 증거하는 겁니다. 오늘 요한복음 1장 5절 본문에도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에 깨닫지 못하더라. 4절에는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이 태초의 말씀은 첫 번째는 생명의 말씀이고 두 번째는 빛의 말씀이라고 하는 거죠. 곧 이 생명이 그러면 어떤 모습으로 역사했느냐? 빛의 모습으로 역사한 거죠. 하나님 우주를 창조하기 전에는 빛이 없이 온 우주가 캄캄한 흑암이죠. 그 흑암은 마치 블랙홀처럼 약한 빛이 있으면 그 빛마저도 그냥 흡수해가지고 집어삼켜버리는 캄캄한 흑암이에요.
그런 우주 속의 하나님이 뭘 창조했습니까? 빛이 있으라. 빛을 창조할 때 이 빛이 모든 생명의 근원이죠. 우리가 초등학교 다닐 때 실습하지만 식물을 키우더라도 식물이 어느 방향으로 자라가요? 빛이 있는 방향으로 식물이 자라가요. 빛이 있을 때 모든 미생물이며 식물이며 동물이며 사람도 마찬가지죠. 빛이 없으면 자라갈 수가 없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당신의 이 생명의 말씀을 또 어떻게 우리에게 주셨느냐? 빛이 비침으로써. 이 하나님이 이처럼 빛으로 역사하신 분이고 또 빛 가운데 생명을 담아서 온 인류에게 허락해 주신 거죠. 요한복음 8장 12절 말씀 볼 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증거하고 있냐면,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생명의 빛을 얻을 거다. 분명히 예수님께서 말씀하죠. 예수님이 바로 빛인 겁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가게 되면 가시는 곳 자체가 아무리 캄캄한 흑암이었다 할지라도 그곳이 바로 빛으로 바뀌는 겁니다. 고라신이나 벳새다 먼 이방, 그곳은 캄캄한 흑암인데 그곳에 예수님이 가실 때 그곳에 빛이 임하는 겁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어떤 근심 걱정이 있을 때 뭐라고 그래요? 아유, 저 집에 좀 어둠이 좀 임했어. 저분이 요즘 마음에 어둠이 좀 들어가지고 캄캄해. 그렇게 표현하잖아요. 그러나 오늘 그러한 모든 가정에 빛 대신 하나님의 말씀이 역사할 줄로 믿습니다. 모든 세균도 어때요? 빛이 있으면, 지금은 뭐 다 여러 가지 기계장치에 의해서 하지만 옛날에는 예를 들어 도마를 나무 도마니까 거기에 또 세균 같은 게 얼마나 번식합니까? 그거 말리려면 어때요? 낮에 밖에 햇빛에다가 쫙 말려놓으면 그냥 물기만 마르는 게 아니라 모든 이런 미생물이며 세균도 다 죽이고 깨끗하게 해주는 거죠. 이처럼 빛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임할 때 모든 나쁜 세균들, 병균들, 어둠들 다 몰아내고 생명으로 결실케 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생명의 빛의 역할입니다. 요한복음 12장 46절 말씀 볼 때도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 뭘로 왔대 예수님이? 빛으로 세상에 왔다. 무릇 나를 믿는 자로 어두움에 거하지 않게 하려 함이로다.
예수님께서는 빛으로 오셨기 때문에 예수를 믿는 자는 어둠에 거하지 않는 은혜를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우리의 인생이 어둠에 다니지 않기 위해서는, 또 어둠에 다니다 보면 실족하고 넘어집니다. 이 어둠에서 벗어나는 길은 바로 빛으로 오신 주님을 믿는 것입니다. 그 빛으로 오실 때 마치 창조의 첫째 날 캄캄한 흑암 가운데서 하나님이 빛이 있으라 명령할 때 그 빛이 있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주님을 우리의 모든 생명의 빛으로 이 땅에 보내주셔서 어둠을 물리치고 빛의 열매로 결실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해 주신 것이죠. 그러므로 사도 바울은 에베소 5장 8절과 9절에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하죠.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우리가 전에는 어둠이었대요. 여기서 전에는 언제입니까? 주님을 알기 전에, 예수님을 영접하기 전에는 우리가 어둠이었다 그 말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 되었다. 이게 사도 바울이 선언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오늘 이 말씀대로 저 여러분들이 주 안에서 빛의 자녀가 된 줄로 믿습니다. 빛의 자녀는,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이렇게 사도 바울이 증거하고 있는 거죠. 또한 사도행전 26장 18절 말씀 보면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두움에서 빛으로, 사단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가게 하고, 이 빛의 말씀이 우리에게 임하게 되면 어둠에서 빛으로 우리가 옮겨지는 겁니다. 사단의 권세에서 탈출해서 하나님께로 돌아가게 하는 능력이 어디에 있느냐? 바로 빛의 능력에 있다. 8월 15일을 우리말로 광복절이라고 그러죠. 한마디로 사전적으로 그대로 풀면 어떻습니까? 빛을 다시 찾은 날이 광복절이에요. 아니, 우리가 무슨 표면적으로 보면 빛을 찾았어요. 자유의 빛을 다시 찾은 거죠. 자유를 잃고 주권이 없을 때는 물론 해가 아무리 대낮에 쨍쨍 찐다 할지라도 대한민국 사람들 전체에게는 어떻습니까? 깜깜한 어둠의 시기예요. 그러나 해방되어서 다시 자유와 또 주권을 찾았을 때 그것을 뭐라고 얘기했느냐? 빛이 다시 임했다. 그래서 광복절.
주를 영접하고 주께서 우리에게 그 빛을 주셨을 때 우리 개인의 광복절이 이루어진 줄로 믿습니다. 어둠에서 빛으로, 사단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역사, 이것이 주께서 빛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태초의 말씀은 어떤 말씀입니까? 창조의 말씀이다. 이렇게 증거하고 있죠. 오늘 본문 말씀 보면 1장 3절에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하나님이 말씀으로 역사하셨는데 그 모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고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곧 말씀으로 존재하셔서 말씀 속에 생명을 담아서 우리의 생명의 근원이 되셨고 그 생명을 빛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비춰주셨고 나아가서 이 말씀으로 이 모든 만물을 다 지으셨다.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이 아니면 우리가 존재할 수가 없고 하나님이 아니면 단 1분 1초도 우리가 생명을 유지하고 살아갈 수 없는 그 근본이 바로 오늘 이 말씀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처럼 하나님은 창조의 말씀으로 이 땅에 역사하시는 가운데 모든 우주 만물을 말씀으로 창조하셨어요. 어떤 재료를 이용해서 그것을 형태를 변화시키든가 가공시키든가 뭐 해서 만든 것이 아닙니다. 백신을 만들 때도 뭔가 여러 가지 바이러스를 배양해가지고 또 만들죠. 재료가 없이, 원료가 없이 어떻게 물건을 만들어요? 하나님은 사람에게도 창조의 능력을 주셨죠. 왜? 그것이 하나님의 형상의 모습이에요. 그러나 사람의 창조는 유에서 창조하는 것이라면 하나님은 무에서 창조했죠. 어떤 재료도 이용하지 않고 단지 말씀으로 명령하시면 그것이 곧 존재하게 되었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것이 곧 이루어졌고, 말씀하시면 그것이 곧 존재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예수님은 그러한 창조의 주님으로 이 땅에서 역사하셨죠. 그러므로 창조라고 하는 것은 회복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병에 걸렸다. 우리의 처음 하나님이 창조하신 창조의 모습이 손상된 거죠. 그것을 일일이 고쳐주시는 거, 재창조의 역사입니다. 내가 생명을 잃었다. 죽음의 상태, 하나님의 창조의 모습이 손상된 거죠. 주께서는 또 다시 말씀으로 소녀야 일어나라.
하나님이 말씀으로 창조하신 것처럼 예수님께서도 말씀으로 모든 창조를 회복하시고 재창조의 사역을 하신 것, 이것이 바로 주님의 공생애 사역입니다. 오늘 우리가 받는 이 말씀도 말씀 속에 어떤 능력이 있느냐? 창조의 능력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이 우리에게 임할 때 우리의 삶을 새롭게 창조하고 하나님이 처음 창조하셨던 모습들을 다시금 손상된 것이 있다면 다 회복하고 원래의 모습으로 원래 질서대로 이루어 놓는 능력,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라고 하는 거죠. 이처럼 태초의 말씀은 생명의 말씀이고 우리에게 빛으로 임하신 말씀이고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창조를 이루고 또 창조의 질서를 회복하는 능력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으로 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빛 가운데 거하고 빛의 자녀로 영광 돌리는 복된 한 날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 믿음으로 나라 민족을 걸머지고 기도해 주시고 우리 교회의 부흥과 여러분 가정의 빛으로 열매를 맺는 형통을 위해서 우리 힘있게 기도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